안녕하세요. 주바라기 농원입니다. 베니하루까 꿀고구마를 세 번째 수확하러 왔습니다. 중간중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오월 일일 날 정식을 해서 드디어 오늘 이제 다 캘 작정입니다. 백오십 일이 넘었습니다. 시간이 백오십 일 정도 지나면 고구마 속에 녹말이 아주 풍부하게 만들어져서 찌거나 구우면 훨씬 더 맛이 좋아집니다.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 수확 장면입니다. 고구마가 어마어마하게 열렸습니다. 보통 한 줄기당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, 많은 것은 무려 열한 개가 달렸습니다. 여기 제가 땅에다가 십일이라고 적어 놨습니다. 이 줄기가 열한 개가 달렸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지요. 굉장합니다. 그리고 아홉 개도 많습니다. 보니까 아홉 개도 많고요. 땅속에 있은지 기간이 좀 오래돼 가지고 고구마가 좀 모양이 길쭉합니다. 그러나 맛은 굉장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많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입니다. 굉장하죠? 저 주먹하고 비교해 보십시오. 크기도 좋습니다. 이거는 종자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고구마가 이렇게 많이 달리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올해 많은 비로 인하여 고구마가 대부분 수확량이 저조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좀 의외입니다. 굉장히 많은 양을 오늘 수확하게 되었습니다. 텃밭이라 기계로 수확하지 않고 여기 보이는 도라지창 또는 삼지창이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캐고 있습니다. 어, 삽이나 호미로 캐는 것보다는 조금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고구마를 조금씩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저는 판매를 할 목적은 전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올해 양이 조금 될 것 같아서 시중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에 몇 분에 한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를 하겠습니다. 가격은 게시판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